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MZ세대 연령별 정뚝떨하는 이성 다섯 가지 특징을 모아봤습니다. 오늘 제 옆에 계신 분은 샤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샤샤입니다.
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경제관념 없는 사람을 뽑았습니다. 경제관념 없는 사람은 사실 삼십 대의 경우에는 어, 정뚝떨하는 상황이 많이 펼쳐질 수가 있어요. 뭐 결혼하는 데 있어서 뭐 경제관념이 없는 사람이라면 준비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리저리 쓴 게 많으니까는 빚진 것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최악이죠.
샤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새 이제 욜로족이라고 하죠. 허영심이 좀 가득한 사람들.
음,
이제 과소비를 일삼고 자랑스러워하면서 현실은 신용카드 리볼빙과 빚에 쪼달리면서 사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음, 음. 아, 네, 맞아요. 은근히 그 리볼빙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고 신청을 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사실 이건 카드사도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리볼빙의 서비스를 리볼빙 서비스라고 쓰지 않고 일부 결제 금액 이월 약정 서비스 이런 식으로 쓰더라고요.
음,
이러니 당연히 리볼빙인지 모를 수가 있죠.
음. 뭐 금융 문맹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금융 공부를 좀 덜 하신 분이라든지 좀 무지하신 분들께는 이런 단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맞죠.
포괄적으로 봤을 때 경제관념이 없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실수일 수 있지만 그런 거는 절대 하지 않는 게 좋고, 결혼하기 전에 항상 그 체크를 하잖아요. 서로의 경제 상황이 어떤지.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까고 봤더니 소득보다 지출이 더 많은 상황일 때, 그럴 때 좀 정뚝떨이 크게 올 것 같아요. 사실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는 예의 없는 사람인데, 이건 좀 약간 공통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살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어, 서비스직 종사자분들께 어, 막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끔 보여요.
음.
그런 사람을 볼 때 평상시에 좋게 봤더라도 좀 정뚝떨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어, 저도 좀 어려 보이는 이미지가 <laughs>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딱 봤을 때 어려 보이거나 아니면 나이를 공개를 했더라도 상호 간에 말을 놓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협의하에 말을 놔야 하는데, 어, 내가 오빠네?
음, 음,
내가 언니네? 말 놔도 되지?
음.
그냥 이렇게 무례하게 하시는 분들이 요새 좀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초면이고 잘 모르는 상황이면 어느 정도 존댓말을 지켜주는 게 좀 예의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짜고짜 나이 어리다고 바로 말 놓는 사람은 조금 무례를 범하는 것 같아서 좀 정숙덜 모먼트로 뽑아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성 결여된 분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좀 눈치가 좀 약간 떨어지는 분들.
네, 눈치 없는 분들.
네. 객관적인 조언을 해드릴 때가 종종 있어요. 뭐 상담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상담 잘 들어놓으신 후에 결국에는 본인의 판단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본인 판단대로 행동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조언해준 사람이 굉장히 무안해지는 게, 예, 예, 그쵸.
진이 빠지죠. 음. 학교, 직장, 어디를 가든 공동체 사회잖아요. 이런 사회에서 대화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붕뜬 소리 하는 사람들.
네. 음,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고 있는데, 아, 갑자기 생각나는데 뭐 이건 뭐, 뭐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A 주제에 대해 대화를 하고 있으면 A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가 이어져야 하는데 뜬금없이 C 주제를 갖고 와서 얘기를 한다든지 음, 그냥 갑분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갑분싸. 네.
어, 정말.
다른 분들 생각 안 하고 본인이 먼저 그 키워드가 생각나서 물어보는 거는 조금 네, 정숙될 모먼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번째로는 자기 개발 안 하는 사람. 삼십 대의 경우에는 좀 더 그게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어, 이십 대 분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줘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본인이 사랑을 받고자 한다면 사랑받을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예쁨을 받고 싶으면 본인한테 어울리는 코디를 찾고 헤어스타일을 찾고 화장법을 찾듯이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요거는 공통적으로 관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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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요게 사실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내형적으로 자기 개발을 하지 않으면 결국엔 정체가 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뭐 회사에서든 뭐 가정에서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야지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본인이 계속 자기 개발을 해야지 발전할 수 있는데 그걸 하지 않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면 결국에는 뒤처지게 된다. 발전된 모습을 보이기 어렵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몸값을 높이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것도 있고 또 본인의 지적 수준 같은 걸 높이는 것도 저는 자기 개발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책을 읽는다든지 뭐 여행을 가는 것도 사실 저는 자기 개발의 하나라고 봐요.
아, 네, 맞아요. 음.
견문을 넓히는 거니까요. 네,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자기 개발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집안에 틀어박혀 있거나 뭐 아무것도 안 한다던가 놀기만 한다던가 그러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마지막 오 번으로는 성인이 됐는데도 책임감 없이 행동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맞죠.
연인과 다툼을 했는데 뒷수습을 안 하는 사람들이 좀 눈에 밟히더라고요. 삼십 대의 경우에는 사회생활도 어느 정도 했고 사회인으로서 자리를 잡은 상태고 연애 경험도 어느 정도 있어서 사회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연인과 다툼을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를 어느 정도 잘 해결을 해야지 더 나은 연애 생활을 할 수 있고 뭐 결혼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 한데 뒷수습을 하지 않는 거는 결국에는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거거든요.
그럼요. 싸우더라도 잘 싸우는 게 중요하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싸울 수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잘 해결을 하는가, 어떻게 잘 수습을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저는 이제 커플 관련해서 말씀하셨으니까 덧붙여 보자면, 잠수 이별, 환승 이별이에요.
네. 사실 이 얘기 갖고 한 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laughs> 예, 그 정도로 굉장히 큰 키워드이기도 해요.
충분히 가능하죠. 네.
네.
상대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뭘 하든 자기 얘기를 해줘야죠.
네, 맞아요. 어.
어, 헤어지고 싶으면은 아, 나 이러저러해서 그만하자.
음.
그만 만나자.
맞아요.
얘기를 하고 사라져야죠. <laughs>
결국에 이거는 너무 본인을 이제 너무 생각한 나머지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은 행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잠수 이별이나 환승 이별 둘 중에 샤샤님은 어떤 게 더 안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저는 가장 최악은 잠수 이별인 줄 알았는데 환승 이별일 때.
네.
예를 들어서 내 남자친구가 어느 날 사라졌다.
네.
잠수를 탔으면은 죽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알고 보니
근데 잠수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네, 어느 날 알고 보니 디데이가 떴는데 저랑 사귀고 있었을 때 이미 환승을 한 거죠.
환승했다. 아.
네, 그런 경우면은 할 말 하입니다.
<laughs> 바로 손절이긴 한데 저는 만약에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된다.
<laughs>
그러면 저는 잠수 이별이 좀 더 상대의 입장에서 좀 더 고통을 주는 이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환승 이별은 어쨌든 결국엔 헤어졌잖아요. 헤어졌는데 그 시기에 따라서 이제 사람이 어떻게 느껴지느냐 차이인데 잠수 이별은 정말 말 그대로 정말 상대방이 잠수 타가지고 이게 이별인지 아닌지도 헷갈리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혼자서 모든 고통을 감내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고통의 크기를 비교를 해봤을 때 환승 이별보다는 잠수 이별이 좀 더 큰 것 같아서 잠수 이별을 저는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잠수 이별이라든지 환승 이별에 대한 컨텐츠도 좀 약간 준비를 해볼까?
들고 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이 얘기도 사실 할 얘기 엄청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앞으로 준비를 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까지 네, 감사합니다.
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 duk dak. Jeyang sang yul tong ha istj yui hon in shin go hashi gil gi one hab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 Secret yang sang. Bon indung fan yang sang. Vlog. A S M ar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 Uchuk sang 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